원래 구질은 살짝 페이드죠?
네, 살짝 페이드 구질인데
예. 네.
샤프트가 이제 저한테 버거운 느낌이 많이 들어요.
아, 그래요?
네, 이건 모델이 뭔가요?
플라이 삼십오 코어 모델입니다.
음,
샤프트는 벤투스 블루 플러스 육 에스고요.
음.
예.
어떻게 부드러워진 느낌 나네요.
그쵸. 지금 지티 육 엑스트라보다는 좀 부드러울 거예요.
네. 이건 왜 그러는 걸까요?
어, 샤프트가 제가 봤을 때 조금 연해서 빨리 닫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
팁 부분 조금 강한 걸 써주면 좋을 것 같긴 해요. 팁 부분이.
네. 부드럽게 쳐보겠습니다. 부드럽게 치니까 조금 더 안으로 들어오지 않나요?
그거 치니까 약간 궤도가 원래는 지티 육 엑스트라 쓸 때는 스윙 궤도 자체가 약간의 아웃인으로 나와가지고 페이드성으로 걸렸었는데, 얘가 이제 좀 부드러워지다 보니까 조금 페이스면이 좀 빨리 들어오면서 약간 스윙 궤도도 인아웃으로 미세하게 바뀌었어요.
네. 네. 음.
그럼 또 다른 샤프트 제가 한번 꽂아 드려 볼게요.
네네. 네.
네. 샤프트가 바뀌어도 미세하게 스윙 궤도도 변할 수도 있어요.
네.
예.
아, 샤프트가 바뀌어도,
네. 왜냐면 만만해지면은 잘 끌고 내려올 수가 있어가지고, 이 샤프트는 이제 벤투스 블랙 플러스 모델이에요.
음. 아까보다 조금 하드해진 느낌 나네요.
네. 아예 스윙이 이제 인아웃으로 싹 바뀌어버리셨네. <laughs> 티알 쪽도 한번 드려볼게요.
네네.
요거는 이제 벤투스 블랙 티알이에요. 육 에스고요. 아까 두 개의 벤투스보다는 꽤 빡빡한 느낌이 들 거예요. 임팩트 보면은.
어, 저는 좀 부드러운 거를 이제 한번 해보고 싶은데.
쳐볼게요. 근데 부드러운 게 아까 저거 두 가지 쳐봤는데 좀 말리는 경향이 있어서 티알 쪽이 좀 더 하드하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면 이제 빡빡한 느낌이 들고 로우 스핀이 걸리죠.
네네.
그래도 되게 단단합니다.
음.
자, 아우, 좋습니다.
그래도 확실히 한 이십 미터 이상 더 나가는 것 같은데.
네,
어, 저는 이게 괜찮은 것 같은데, 느낌이?
그게 괜찮죠. 이제야 원래 구질이 <laughs> 나오네.
아, 그래요.
말리지 않고, 그죠?
네.
무게는 어때요?
무게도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죠?
제 거보다는 소프트한 느낌인데 가벼운 느낌이 좀 들고요.
예, 예, 가벼워요. 음, good shot.
어, 훨씬 더 나은데요?
예, 훨씬 좋죠.
네.
말리는 게 싹 사라져.
힘쓰기도 되게 편하게 힘이 써지는데요?
예, 스윙 궤도도 인투인 정확하게 나오네요. 예.
그러네요. 어, 느낌이 그래요.
그렇죠? 요것도 좀 땡긴 구질인데 보시면은 이제 심하게 이런 볼이 안 나오죠.
말리는 거는 많이 사라지네요, 확실히.
예, 말리는 게 아예 사라졌다고 <laughs> 보시면 돼요.
네네.
궤도도 거의 인투인이에요. 많이 좋아졌어요. 그죠?
그러네요. 제가 조금 때려볼게요, 그러면.
자, 어우, 좋다. 아주 좋습니다. <laughs> 네.
그러네요. 이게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때리면서도, 네.
네, 잘 맞는 것 같아요. 스매시 이펙터 같은 경우도 일 점 오공 나오는 거 보니까 되게 잘 맞는 샤프트. 스핀량도 어우, 아주 좋아요. 거리가 이백육십칠 미터 나가네요. 이것도 원래는 아까 샤프트였으면 많이 말아줘야 되는 공이에요.
네. 아, 확실히 다르긴 하네.
근데 많이 잡아주죠. 자, 페이드 구질. 예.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제가, 네.
네, 어택 앵글 잘 나오고요. 스윙 궤도도 거의 스퀘어로 나오고, 지금 현재는 지금은 거의 인투인 궤도로 잘 나오고 있고, 어택 앵글 잘 나오고 스핀량 많이 줄었어요.
네. 네네.
뭐 다른 샤프트 쓸 때보다 천 초반이면 훌륭합니다. 자, 이백육십구 미터.
네.
<laughs> 저는 그 샤프트 추천드릴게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이게 좀 맞는 것 같긴 하네요.
네. 네. 그러니까 벤트수가 그냥 일반 벤트수가 있고, 거기 보면 티알이라고 붙어 있잖아요.
네.
여기 티알 쪽이 좀 더 하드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네.
여기 보면 또 이제 빡빡한 느낌이 들고 로우 스핀이 걸리죠.
네네.
자동적으로 킥 자체가 쪽에 있고, 그래도 되게 단단합니다.
아, 네. 제가 이걸 좀 약한 거를 쓰기에는 저한테 안 맞을까요?
예, 약한 거는 이런 볼이 나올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제가 일부러 벤투스 블루나 예, 블랙이라도 이제 플러스 모델 이걸로 드려본 건데, 예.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좀 탄성을 느끼면서 치고 싶은데, 그냥 가볍게 쳐도 이게 채찍처럼 좀 때리고 싶은데 그게 저는 안 되네요.
<laughs> 근데 그 탄성이 있는 거를 치게 되면 조금 이제 이런 볼이 나오긴 할 거예요.
네. 네. 그쵸.
네.
말리니까.
왜냐면 기본적인 스피드가 있어 버리니까 임팩트 순간에 샤프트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휘어진다고 보면 돼요.
네. 휘어지니까. 그쵸. 그쵸. 네.
이 양이 많아 버리면 페이스가 닫힐 확률이나 이런 게 높아져요.
네. 네.
그것 때문에 좀 하드한 걸 쓰시긴 하셔야 돼요. 자, 아우, 좋습니다.
그래도 확실히 한 이십 미터 이상 더 나가는 것 같은데.
네. 최소 이십은 더 나가고 계세요. 걔는 이제 스윙으로만 탁탁 쳐도 알아서 거리가 나오네요. 왜냐하면 스핀량이 천팔백 대 나와요. 자, 음, 좋습니다.
클럽 스피드 조금 증가하긴 하네요.
클럽 스피드도 증가됐어요, 지금.
제가 제 거랑 이걸 한 번만 더 비교해 보겠습니다.
네.
벌써 막 각목 들고 있는 느낌 나요.
<laughs> 그렇죠?
음, 지금 되게 잘 맞았어요. 그리고 지티 샤프트 자체가 얘랑 완전 반대인 샤프트예요.
네.
킥 자체가 걔는 이제 약간 이제 뭐 미들이나 뭐 미들 로우 이런 쪽으로 킥이 있고, 얘는 킥이 아예 상단에 있어가지고, 네.
킥 패드가요. 아, 상단에 있어요? 완전 하이 킥이네요.
그래서 휨이, 예, 하이 킥이에요.
네.
휨이 완전히 반대로 틀린 거라 가지고 구질 잡기에는 프로님 같은 경우는 요게 나을 것 같아요.
음, 어, 네.
근데 확실히 스피드는 일, 이 정도, 많게는 삼 정도는 조금 더 나오긴 해요.
네.
스피드 자체가.
네.
왜냐하면 좀 더 무게는 가볍다 보니까. 네.
그렇죠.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캐리가 좀 늘었으면 좋겠는데.
아, 캐리가요?
네.
어, 캐리를 늘리려면 하이 탄도의 로우 스핀 나와야 됩니다.
네. 하이탄도.
로우 스핀.
하이탄도를 한번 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그렇죠.
아, 약간 하이탄도를 이렇게 좀 치면은 거리 달라지는구나.
오우. 네. 오우. 캐리가 이백사십일에 이백칠십 미터 나왔어요. <laughs> 지금 보면 스핀량이 천칠백오십에 그 launch angle이 십삼 점 오 도 나오니까, 와, 캐리가 이백사십이 나와요.
아, 네. 그럼, 하- 그럼 하이탄도로 치는 방향으로 하이탄도로
이백사십육.
잃어버린 거리가 돌아오기 시작했는데요.
<laughs> 와, 내 총거리가 이백사십육인데.
<laughs> 아, 네.
<laughs>
궤도가 저거 무거운 거 쓰면서 궤도 보고 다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어,
지금 스윙궤도 너무 완벽해요. 인투인궤도 정확하게 나오고.
아, 때려지는데 이렇게 하니까?
아, 좋다. 아우, 좋네요. 시원시원하네요. 제가 봐도.
그러네요. 어,
<laughs> 이야, 캐리가 이백사십육.
오, 조금 더 힘써볼게요.
대단하시네. 네. 자,
좀 때려지네요.
토탈 거리가 이백칠십삼.
근데 이제 방향성은 좀 제가 이 궤도나 이런 거 좀 연습하면은 적응하면 될 것 같고, 어, 처음 치는 거라서.
네, 또 하면, 예, 오히려 편하게 치는 게 클럽 스피드 뭐 똑같아요.
네, 그러게요.
세게 친 거랑. 예, 스매시 팩터도 좋고, 볼 스피드는 아까 그 샷보다는 훨씬 더 좋고.
네. 네네. 전체적으로 저는 이게 저랑 좀 맞는다라는 느낌 많이 드네요.
네, 제가 봐도 그렇습니다. <laughs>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